세계 지도에서 손가락으로 찾아보기도 힘든 중앙아시아의 작은 나라, 키르기스스탄. 이곳 고요한 산골 마을에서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때 사과밭은 마을의 자부심이었습니다. 가지마다 붉게 익은 사과가 주렁주렁 달렸고 그 과실은 대대로 마을 사람들의 생계를 책임졌습니다. 하지만 언젠가부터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사과는 점점 작아지고 색은 바래고 수확량은 줄어들었습니다. 농부들의 한숨소리는 점점 깊어졌고 시장에서는 외면당한 사과 상자들이 트럭에 그대로 실려 돌아오곤 했습니다. 이제는 사과나무도 우리도 지쳤다는 말이 들려올 정도였습니다. 농약을 바꿔보고 가지치기 방법도 바꿔봤지만 해결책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마을 어른들은 매일 모여 논의했지만 희망은 점점 멀어졌고 사과밭은 침묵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소식이 마을을 뒤흔듭니다. 한국에서 전문가가 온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조상의 땅, 80년 전 강제 이주로 떠나야 했던 바로 그 나라에서 농업 기술을 들고 마을을 돕겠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너무 멀고 너무 오래된 이야기라 믿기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곧 작은 트럭 한 대가 먼지 바람을 일으키며 마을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차에서 내린 한 사람, 깔끔한 옷차림의 중년 남성이 조용히 말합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희가 도우러 왔습니다. 그의 이름은 정박사. 한국농업기술원에서 파견된 농업과학자였습니다. 그는 마을 사람들을 회관에 모아 칠판에 나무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나무의 뿌리, 줄기, 잎 하나까지 세세히 그려가며 사과나무의 몸을 설명했습니다. 나무는 살아있는 시스템입니다. 병에 걸리면 어디가 아픈지부터 알아야 하죠. 정 박사의 수업은 단순한 농사법 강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과학이었고 분석이었고 무엇보다 희망이었습니다. 처음엔 의심했던 마을 사람들도 그의 설명에 빨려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직접 시연한 가지치기, 접목, 토양 분석. 그는 농부들이 손에 흙을 묻히며 배울 수 있도록 옆에서 함께 움직였습니다. 무엇보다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 것은 그의 자세였습니다. 여러분은 단지 도움을 받는 대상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그 후로 마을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나무는 다시 숨을 쉬기 시작했고 사과는 점점 더 탐스럽게 열렸습니다. 그리고 1년 후 사과나무는 다시 100kg이 넘는 수확량을 기록했고 사과는 색과 맛에서 모두 극찬을 받으며 비슈케크 시장에서 최고의 가격으로 팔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농부들은 협동조합을 만들었고 가공 공정을 배우고 말린 사과로 새로운 시장을 열었습니다. 온라인 판매, 디지털 마케팅, 스마트 농업. 마을은 점점 더 변해갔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마을에 또 한 명의 방문자가 도착합니다.
그는 정부 공무원이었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사례를 전국에 전파하겠습니다. 이 작은 마을에서 시작된 기적은 이제 키르기스스탄 전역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마을 청년들은 한국에 연수 가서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돌아오고 협동조합은 다른 마을을 돕는 교육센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조상의 나라 한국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농사 기술이 아니라 잊지 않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에서는 절망의 사과밭이 어떻게 희망의 과수원이 되었는지, 그리고 조상과 후손 두 세대를 잇는 진짜 가족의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리려 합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아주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그 끝은 수천 명의 삶을 바꾸는 기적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따뜻한 씨앗 하나 심어주기를 바랍니다. 안드레이 박, 그는 키르기스스탄 비슈케크 근처의 한 산골 마을에서 태어나고 자란 고려인의 후손입니다. 세대를 이어 사과를 재배해온 그의 가족은 조상들이 심은 나무에서 삶의 뿌리를 이어갔습니다. 그의 할아버지는 80년 전 조국인 한국을 떠나 이곳에 정착했고 온갖 어려움을 이겨내며 사과밭을 가꿨습니다. 그 땅은 단순한 농토가 아니라 조상의 기억이 깃든 고향이었습니다. 그런데 몇 해 전부터 사과밭에 이상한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예전에는 나무 한 그루에서 100kg이 넘는 수확을 하던 것이 해마다 그 양이 줄어들었습니다. 사과는 작아지고 색이 바래고 당도마저 떨어졌습니다. 시장에서는 외면당하고 대부분의 수확물이 되돌아오는 일이 반복됐습니다. 농약도 바꿔보고 새로운 비료도 사용해 보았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건 그런 사정을 가족들에게 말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시장에서 팔지 못하고 돌아오는 길 안드레이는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부엌에서 이웃들과 머리를 맞대고 해결책을 논의하고 있었고 모두의 얼굴엔 피로와 체념이 가득했습니다. 예전 방식으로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습니다. 그 말에 모두가 고개를 떨궜습니다. 방법을 몰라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동안 해온 방식이 더는 통하지 않는다는 걸 절감했기 때문입니다. 그날 밤 안드레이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할아버지의 묵묵한 손길이 떠올랐고 처음 사과나무를 심던 그날의 이야기들이 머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 이장 톡탄이 숨을 헐떡이며 달려왔습니다. 중요한 소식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사람들이 옵니다. 농업 전문가가 오신다네요. 우리를 도와주시려나 봅니다. 그 소식은 오랫동안 닫혀있던 문 하나가 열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저 기대만 하던 조국 멀고도 먼 나라였던 한국이 직접 손을 내밀었다는 사실은 마치 기적 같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먼지투성이 트럭 한 대가 마을에 들어섰습니다. 차에서 내린 사람은 한국에서 온 농업 전문가 정 박사였습니다. 그는 깔끔한 옷차림에 따뜻한 눈빛을 지닌 중년 남성이었고 첫 인사는 짧았지만 강렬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희가 도우러 왔습니다.
박사님은 그날 이후 매일 마을 회관에서 교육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사과나무의 구조를 칠판에 그리며 설명했고 나무를 사람의 몸처럼 이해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처음에는 그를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설명이 이어질수록 모두의 눈빛은 달라졌습니다. 벌레의 생태 주기를 이해해야만 농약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다는 사실. 가지 하나를 자를 때도 햇빛과 바람의 흐름을 고려해야 한다는 점. 심지어 흙의 산성도와 영양분까지 정밀하게 분석해야 건강한 나무가 자란다는 이야기. 이 모든 것이 그들에겐 신세계였습니다. 정 박사님은 말로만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직접 사과밭에 가서 오래된 나무 한 그루를 앞에 두고 가지치기를 시연했습니다. 나무의 잎사귀 하나하나가 햇볕을 받을 수 있도록 가지를 자르는 손길은 섬세했고 과학적이었습니다. 가장 놀라운 장면은 정 박사님이 한국에서 가져온 접목용 가지를 꺼냈을 때였습니다. 달고 저장성 뛰어난 한국 사과 품종이었습니다. 그는 손수 기존 나무와 새로운 가지를 맞춰 자르고 접착한 뒤 정성껏 감싸 주었습니다. 이제 1년 후면 이 가지에서 완전히 새로운 사과가 열릴 겁니다. 더 크고 더 달고 더 붉은 사과가요. 마을 사람들은 그 말을 들으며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희망은 다시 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안드레이와 농부들은 정 박사님의 지도를 따라 토양을 검사하고 계절별로 필요한 영양소를 계산해 비료를 뿌렸습니다. 병해충 방제도 이제는 정확한 시기에만 진행했습니다. 과학을 바탕으로 농사를 짓기 시작한 것입니다. 한 달 후 그들은 눈으로 사과나무의 변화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잎은 진한 초록색으로 반짝였고 나무는 이전보다 훨씬 건강해 보였습니다. 나무를 보는 눈이 달라졌고 문제를 스스로 진단할 수 있게 된 자신감도 생겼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수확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그날 아침 해가 천천히 떠오르는 천산맥의 풍경 속에서 사과밭은 마치 살아 숨쉬는 생명처럼 생기가 넘쳤습니다. 가지마다 무거운 열매가 달려 있었고 붉은빛 사과는 빛을 받아 반짝였습니다. 안드레이는 첫 사과를 손에 쥐었습니다. 단단하면서도 탄력 있는 감초. 그리고 한 입 베어 물자 그 맛은 어린 시절 기억 속 사과 맛 그대로였습니다. 수확량은 놀라웠습니다. 한 그루당 평균 110kg, 많게는 120kg까지 수확된 나무도 있었습니다. 당도는 11도에서 14도로 상승했고 모양과 맛 모두 최고였습니다. 그의 마을의 수입은 32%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소중한 수확은 모두의 얼굴에 되찾은 웃음이었습니다. 정 박사님은 마을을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중요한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이 지식을, 이 변화를 여러분 이웃과 함께 나누십시오. 이 말은 마을 사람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그들은 협동조합 아리랑을 결성했고 매주 화요일과 금요일 조합원들의 사과를 수집해 공동으로 품질 검사와 가공을 시작했습니다. 정 박사님이 가져온 건조 장비로 말린 사과를 만들기 시작했고 고급 포장지에 담아 시장에 내놓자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이런 사과는 처음 본다는 호평이 쏟아졌고 다른 마을에서도 배우고 싶다며 요청이 밀려들었습니다. 이후 마을은 단순한 생산을 넘어서 가공과 유통, 마케팅까지 직접 수행하는 복합적인 농업 공동체로 성장해 갔습니다. 온라인 판매가 시작되었고 아리랑 협동조합의 웹사이트에는 재배 철학, 제품 사진, 당도 인증 결과까지 상세히 올라갔습니다. 놀랍게도 첫 해 가공 제품 판매량은 과거보다 3배가량 증가했습니다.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공동체와 지식 공유라는 철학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철학은 곧 키르기스스탄 전역으로 퍼져가기 시작했습니다. 정부 관계자들이 마을을 방문해 조합 운영을 벤치마킹했고 청년 농부 세르게이는 한국에 연수 가서 스마트 농업과 디지털 기술을 배우고 돌아왔습니다. 그는 돌아오자마자 스마트폰과 노트북으로 농업 앱과 데이터를 활용해 경영을 혁신했습니다. 매출 기록, 재고 관리, SNS 고객 응대까지 농업은 더 이상 구식 산업이 아니었습니다. 첨단 지식 기반의 미래 산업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세르게이가 강조한 것은 나눔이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건 기술만이 아니었습니다. 성공을 혼자 간직하지 말라는 철학이 가장 강하게 남았습니다. 이 말은 마을 전체를 움직였습니다. 이제는 매달 수십 명의 농부들이 아리랑 협동조합을 방문해 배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들의 사과밭은 예전처럼 단순한 농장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식의 거점이며 희망의 발신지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조용히 마을로 들어온 한 사람의 말에서 시작됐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희가 도우러 왔습니다. 이 문장은 단지 구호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진심 어린 손길이었고 국경과 시간을 넘어 이어진 한민족의 깊은 정이었습니다. 안드레이는 이제 말합니다. 우리 사과나무는 다시 살아났습니다. 하지만 진짜 바뀐 건 나무가 아니라 우리 자신이었습니다. 그해 사과밭에 다시 생명이 깃들기 시작하면서 마을 사람들의 발걸음도 점점 가벼워졌습니다. 이전까지는 매일 아침 사과밭을 걷는 일이 고된 의무처럼 느껴졌지만 이제는 설렘과 기대의 시간으로 바뀌었습니다. 사과나무들은 고개를 숙이고 있었지만 그것은 무거운 짐 때문이 아니라 열매가 너무 많아서였습니다. 사과들은 붉고 둥글며 빛을 받아 반짝였고 가지마다 주렁주렁 매달려 땅에 닿을 만큼 탐스러웠습니다. 첫 수확의 날, 안드레이는 가족과 함께 사과밭으로 향했습니다.
마을의 모든 농부들이 하나둘씩 모여들었고 그 누구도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다가 천천히 손을 뻗어 사과를 따기 시작했습니다. 한 입 베어 문 순간 모두의 얼굴에 놀라움과 기쁨이 번졌습니다. 마치 과거로 돌아간 듯한 그 맛. 어릴 적 조부모와 함께 먹었던 사과의 기억이 되살아났습니다. 그 감초, 그 달콤함, 그리고 그 감동까지. 마치 할아버지께서 옆에서 미소를 지으며 잘했구나라고 말해주는 듯 했습니다. 무게를 재어보았습니다. 어떤 나무는 110kg, 어떤 나무는 120kg까지 수확이 가능했습니다. 단순히 많기만 한 것이 아니라 크기와 맛, 색까지 완벽했습니다. 가장 놀라운 변화는 시장의 반응이었습니다. 이전에는 거들떠보지도 않던 상인들이 이번에는 줄을 서서 사과를 사려고 했습니다. 상자마다 예약이 걸렸고 누가 먼저 사가느냐에 따라 경쟁이 벌어졌습니다. 당도 측정 결과도 기존 11브릭스에서 14브릭스로 크게 상승했고 품질은 중앙아시아 최고로 평가받았습니다. 비슈케크의 한 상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그냥 사과가 아니라 감동입니다. 이 맛은 사람 마음을 움직입니다. 그의 수익은 32%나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값진 수확은 사람들의 눈빛이 다시 반짝이기 시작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사과밭에서 일하던 아이들도 자랑스러워했고 젊은이들 사이에서도 농업에 대한 이미지가 달라졌습니다. 과거엔 도시로 떠나기 위해 농업을 외면했던 이들이 이제는 농업을 새로운 기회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정 박사님은 떠나기 전 마을 사람들에게 아주 중요한 제안을 남겼습니다. 이제는 여러분이 이 지식을 이어가야 합니다. 마을마다 협동조합을 만들어 협력하고 기술을 나누십시오. 그것이 진짜 성공입니다. 그 말은 마을 사람들의 마음 깊은 곳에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처음에는 모두가 망설였습니다. 협동조합이라는 개념은 낯설었고 오랫동안 각자 경쟁하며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사과는 내 땅에서 난 것이니 내 방식대로 해야 한다는 고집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 박사님의 말처럼 지식은 함께할 때 가치가 배가 된다는 믿음이 점차 사람들을 변화시켰습니다. 마침내 마을의 11가족이 함께 힘을 모아 아리랑 협동조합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이 협동조합은 단순한 생산 단위를 넘어 품질 관리 시스템, 공동 가공 라인, 공동 마케팅까지 포함하는 복합 조직으로 탄생했습니다. 가공 장비도 도입됐습니다. 정 박사님이 전수한 기술을 바탕으로 말린 사과 생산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첫 제품을 포장해 시장에 내놓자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이런 고급스러운 간식은 처음 본다며 소비자들이 감탄했고 한 매장은 전량을 매입한 뒤 고정 납품 계약까지 제안했습니다. 유통 경로는 점차 확장되었고 수도뿐 아니라 다른 도시에서도 주문이 쏟아졌습니다. 협동조합은 더 이상 단순한 조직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매주 화요일과 금요일 조합원으로부터 사과를 수집하고 까다로운 품질 기준을 충족한 것만을 가공했습니다. 수익은 공정하게 분배되었고 이는 건강한 경쟁을 유도했습니다. 더 좋은 품질을 만들기 위한 노력은 마을 전체의 수준을 끌어올렸습니다.
이때 놀라운 일이 또 하나 벌어졌습니다. 키르기스스탄 농업부에서 고위 공무원들이 마을을 방문한 것입니다. 그들은 사과밭을 돌아보고 협동조합 운영 방식을 세밀하게 기록했습니다. 모든 과정을 꼼꼼히 점검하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의 모델을 전국으로 확산시키고 싶습니다. 국가 차원의 농업 혁신 프로그램으로 적용할 계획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믿기 어려워했습니다. 불과 2년 전만 해도 사과조차 팔 수 없던 자신들이 이제는 국가의 모델이 되었다는 사실이 감격스러웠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있었던 한국. 마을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정 박사님이 아니었다면 우리 삶은 이렇게 바뀌지 않았을 겁니다. 한국은 단지 조상의 나라가 아니라 미래의 문을 열어준 진정한 가족입니다. 그 감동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정 박사님은 두 번째 방문에서 특별한 계획을 전했습니다. 청년 농업 리더 연수 프로그램을 통해 마을의 젊은 농부 한 명을 한국에 연수 보낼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선발된 인물은 세르게이 박. 23살의 청년으로 어릴 때부터 사과밭에서 아버지를 도와 일하며 자라났습니다. 성실하고 배움에 대한 열정이 남달랐던 그는 마을 사람들의 만장일치로 선택되었습니다. 세르게이가 떠나는 날 마을은 축제 같았습니다. 모두가 모여 송별회를 열었고 한국 농업 전문가들에게 전할 감사의 편지를 작성했습니다. 그것은 단지 한 청년의 출국이 아니라 마을의 미래를 열어주는 문이었습니다. 3달 후 세르게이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그의 스마트폰에는 수십 개의 농업 애플리케이션이 설치되어 있었고 노트북에는 농장 자동화, 센서 관리, 마케팅 전략이 빼곡하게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한국에서 농업의 미래를 보았습니다. 데이터 센서, 드론, AI 농업은 더 이상 전통이 아니라 첨단 기술의 정점이었습니다. 그는 마을에서 다시 협동조합을 활성화시켰습니다. SNS 계정을 열고 제품 사진을 찍고 고객 응대 전략을 도입했습니다. 이제는 사과 하나를 팔기 위해 수십 킬로를 이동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온라인으로 키르기스스탄 전역에서 주문이 들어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매출은 6개월 만에 2배로 증가했습니다. 젊은이들이 돌아왔고 마을에 활기가 돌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감동적인 변화는 세르게이가 한국에서 배운 성공은 나눌 때 진짜 가치가 있다는 철학을 실천에 옮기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매달 수십 명의 인근 마을 농부들이 협동조합을 방문해 교육을 받기 시작했고 이들에게 장비 사용법, 품질 관리 방법, 온라인 판매 전략 등을 전수했습니다. 그들 중 몇몇은 돌아가서 자신만의 협동조합을 성공적으로 설립했고 이는 마을 사람들에게 가장 큰 보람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받은 도움 이제는 우리가 나눌 차례입니다. 이 한마디가 마을 전체의 철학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외딴 산골 마을이 아니라 지식과 연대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감동의 중심에는 한국에서 온 한 사람, 정 박사님이 있었습니다. 절망의 밭에서 시작된 이 이야기는 이제 수천 명의 삶을 바꾸는 변화의 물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기적은 여전히 자라고 있습니다. 세르게이가 돌아온 후 마을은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과거에는 매일 반복되는 노동 속에서 삶이 지쳐 있었지만 이제는 매일이 새롭고 의미 있었습니다. 아침 햇살 아래 사과밭에서 시작되는 하루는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 찼습니다. 사과나무를 보는 눈이 달라졌고 농사를 짓는 손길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과일을 재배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키우고 있다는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협동조합 아리랑은 매달 수톤의 사과를 수확해 말린 과일로 가공했습니다. 고급 포장에 담긴 제품은 비슈케크를 넘어 타지키스탄, 우즈베키스탄 등 인근 국가에서도 주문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놀라운 변화는 젊은이들의 귀향이었습니다. 도시에서 일자리를 찾아 떠났던 청년들이 다시 마을로 돌아와 부모님과 함께 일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들은 스마트폰으로 재고를 관리하고 노트북으로 SNS 마케팅을 운영했으며 각종 데이터를 바탕으로 효율적인 농업을 실천했습니다. 더 이상 농부라는 말이 부끄럽지 않았고 오히려 가장 첨단을 걷는 직업처럼 느껴졌습니다. 한 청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서울이 아니어도 성공할 수 있다는 걸 이제야 알았어요. 우리 마을에서 우리의 방식으로 충분히 멋지게 살 수 있다는 걸요. 마을의 변화는 점점 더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키르기스스탄 정부는 아리랑 협동조합을 농업혁신교육센터로 지정하고 전국 농촌 대표들을 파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곳에서 교육을 받은 농부들이 돌아가 자신만의 협동조합을 설립했고 이 네트워크는 전국적으로 확산되었습니다. 1년 만에 협동조합 수는 47개로 늘어났고 수천 가구가 새로운 삶을 꾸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한국이 있었습니다. 정 박사님이 전해준 지식, 그리고 무엇보다 함께 나누고 협력하는 마음이 씨앗이 되어 자라난 것입니다. 그리고 마을 사람들은 그 빚을 결코 잊지 않았습니다. 인터뷰가 있을 때마다, 언론이 취재를 올 때마다 사람들은 반드시 한국의 도움을 먼저 언급했습니다. 우리의 성공은 한국이 보내준 작은 도움에서 시작됐습니다. 그것이 물결처럼 퍼져 지금의 우리가 된 것이죠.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카자흐스탄의 한 농부가 편지를 보내왔을 때였습니다. 그는 아리랑 협동조합을 방문한 뒤 자신의 마을에도 같은 시스템을 도입했고 큰 성공을 거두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자신도 주변 마을 농부들을 가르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키르기스스탄도 한국도 아니지만 여러분의 나눔을 통해 진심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저도 다른 이들에게 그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 편지를 읽으며 마을 사람들은 모두 눈물을 흘렸습니다. 받은 것을 다시 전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성공이라는 사실을 실감했기 때문입니다. 정 박사님은 세 번째로 마을을 찾았을 때 그 변화를 보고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는 조용히 안드레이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당신들은 정말 놀라운 일을 해냈습니다. 저는 씨앗만 뿌렸을 뿐인데 여러분이 그 씨앗을 이렇게 큰 나무로 키웠습니다.
그 말에 안드레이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눈물이 고인 눈으로 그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우리는 잊지 않겠습니다. 조상의 나라가 우리를 도와준 것을, 그리고 이제는 우리도 다른 이들을 도와야 한다는 것을. 그날 이후 아리랑 협동조합은 단지 경제적 성공만을 추구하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의 장비를 필요한 마을에 빌려주고 연수를 받지 못한 농부들에게 일일이 기술을 전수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사업 확장이 아니라 협력과 지식의 선순환을 실현하는 일이었습니다. 그 결과 아리랑 협동조합에서 배운 마을이 또 다른 마을을 가르치고 그 마을이 또 다른 마을을 일깨우는 눈에 보이지 않는 거대한 물결이 퍼져갔습니다. 이제는 중앙아시아의 농업 지도를 바꿔놓은 이 작은 마을이 글로벌 농업 혁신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학 연구진들이 마을을 방문해 사례를 수집하고 있고 국제개발기구에서도 협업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겸손합니다. 우리는 특별한 일을 한 게 아닙니다. 다만 받은 선물을 다른 이들에게 나눈 것뿐입니다. 사과밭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습니다. 천산맥 너머로 아침 해가 떠오르면 초록빛 잎사귀 사이로 붉은 사과가 빛납니다. 안드레이는 지금도 아침이면 할아버지가 심은 그 사과나무 앞에서 고개를 숙입니다. 할아버지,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아요. 왜 이 땅에 사과나무를 심으셨는지, 왜 그리 조용히 묵묵히 일하셨는지. 그의 눈에는 감사와 자부심이 함께 담겨 있습니다. 지금 마을은 풍요롭습니다. 하지만 진짜 풍요는 지식과 마음을 나누는 그들의 정신 속에 있습니다. 한국이 그들에게 전해준 것은 농업 기술이 아니라 서로를 믿고 돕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마을은 그 마음을 바람을 타고 더 멀리 퍼뜨리고 있습니다. 키르기스스탄을 넘어 중앙아시아를 넘어 필요한 이가 있다면 어디든 닿을 수 있도록. 이것이 바로 진정한 협력이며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이어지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늘 이 따뜻한 이야기를 통해 잊고 있던 무언가를 되새기게 됩니다. 누군가를 돕는다는 것, 받은 것을 나누는 것, 그리고 그 마음이 다시 돌아온다는 것. 바로 그것이 가장 아름다운 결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속에도 작은 따뜻함 하나 심어드릴 수 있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멀고도 낯선 나라 중앙아시아의 작은 마을에서 시작된 이 감동은 단지 사과밭의 성공이 아닙니다. 그것은 세대를 잇는 사랑이었고 국경을 넘은 신뢰였으며 서로를 잊지 않겠다는 다짐이었습니다. 이처럼 세상의 어딘가에는 여전히 조용히, 묵묵히 그리고 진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의 손길 하나가, 작은 관심 하나가 그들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희망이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그래, 나도 누군가를 도울 수 있구나. 나도 따뜻한 마음을 잊지 않고 살아야겠다 하는 생각이 드셨다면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새로운 연결의 시작입니다. 저희 채널은 그런 이야기를 전하고 싶습니다. 화려하진 않아도 세상을 바꾸는 건 언제나 마음이기 때문에요. 앞으로도 저희는 한국과 세계, 그리고 우리가 잊고 지낸 고향과 사람들의 이야기를 따뜻한 시선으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면 이런 감동의 이야기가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질 수 있습니다. 당신의 작은 클릭 하나가 다음 이야기를 더 멀리 더 깊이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느낌을 남겨주세요. 어떤 한 줄도 누군가에겐 큰 위로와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야기는 여기서 끝났지만 우리의 연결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늘 감사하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동이 있는 그날까지 우리는 계속 함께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